어젯밤 강원도의 한 산장에서 방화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경찰은 손님으로 추정되는 일가족 세 명의 흔적을 발견, 유명 방송인 A씨의 가족으로 밝혀져 세간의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. 난 사냥을 당했습니다. 하드보일드 추적 스릴러 트랩.
어젯밤 열 시경에 이곳 산장에 방화로 추정되는 화재가 발생되어서 산장 주인 이 씨는 숨진 채로 발견됐고 실종자로 추정되는 사람들은 지금 수색 중에 있습니다. 피해자 중에는 유명 방송인 강우현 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포함되어 있습니다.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제대로 밝혀야 돼. 가장 잔혹한 트랩.